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 온 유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에이다 코인을 가지고 왔는데 지금 방향이 아주 긍정적이죠. 자, 그런데 이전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렇게 양봉 한 번이 굉장히 의미 깊게 보여주는 모습이 나타나게 된다면 저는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이러한 의견은 아직도 변하지 않았고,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에이다가 현재 차트상으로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는지 요걸 꼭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했을 때 지금 딱 보여지는 흐름 중에 여러분들께서 주목을 하셔야 되는 건 뭐냐 하면 일봉? 아닙니다. 검정색 선을 한번 딱 그려보세요. 지금 어떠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쵸? 딱 역헤드앤숄더에 이렇게 빠지고 있는 흐름이 보여지고 있죠. 지금 요렇게까지는 만들어졌고 이렇게 빠지고 있는 상황이 현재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오늘 요렇게 양봉의 모습이 보여지면서 이 이십일선의 머리가 이렇게 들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약간만 조금 더 가격이 올라가 준다면 아주 전형적으로 본격적으로 올라가는 역헤드앤숄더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일단 넥라인까지 가는 건 기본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횡보를 계속 해준다? 못해도 한 팔백 원 초반? 여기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다가 우리 보는 요 넥라인까지 뚫으면 어떻게 된다? 자, 쭉 올라가는 그림을 생각을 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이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위치에서 일 차적인 상승은 요만큼 기다리고, 그리고 나서 여기마저도 뚫어주게 된다면 그 다음 매물대라고 할 수 있는 요 부분까지 위에가 열려 있으니까 추세 잡힌다? 이 아래쪽까지는 일단 한번 노려보는 이러한 시간을 갖는 게 옳은 선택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그 전에 빠지게 된다면 그럼 거기서 정리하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추가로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차트상으로도 이렇게 완벽한 그림이 보여지고 있지만 현재 많은 분들의 관심으로 카톡방에 천백오십 분, 칠백칠십 분 정도가 입장을 해주시며 대략 천구백 분 정도가 저와 함께 해주시고 있으십니다. 그리고 카톡방에 이제 들어오시면 바로 확인하신 부분이 이런 수익 내역들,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역시나 이런 것들이 가능한 이유는 제가 드리는 정보의 질이 굉장히 높고 올바른 정보이기 때문에 이러한 수익들이 꾸준하게 나올 수가 있는 것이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이 저희가 함께 움직이는 이 주력이다라고 볼 수 있는 이 넥스트 종목의 경우에는 최근에 팔월 십일 니어 프로토콜을 시작으로 팔월 이십구일 플로우까지 작게는 요렇게 십 퍼센트 정도에서 많게는 백 퍼센트 이상도 터졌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데 지금 이 순간 이 플로우 다음 이 넥스트 종목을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이번 역시 수익에 대한 기대값은 제가 계속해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작게는 십 퍼센트부터 많게 또 노려보고 있으니까 카톡방에 입장을 하셔서 현재 어떤 걸 진행을 하고 있나 한번 확인을 하시면 아, 만족스럽다 라는 얘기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수익이 가능한 이유는 역시나 단순하게 차트만 보는 것이 아니라 호재에다가 일정, 모든 것들이 완벽한 자리에서 여기에서 모든 분들이 함께 이렇게 움직이니까 가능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이 순간에도 약상승을 하면서 조금 올라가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지금 위치에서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걸 기대를 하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기에 참여하신다면 충분히 수익 가능하니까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 카톡방에 입장을 하시면 되겠는데, 지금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구독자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클릭 한 번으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숫자 칠 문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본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 자, 이더리움이 계속해서 개미들의 보유 주소 숫자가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 머지의 실패를 혹시나 대비해가지고 해지 수단을 찾고 있는데, 이게 에이다가 굉장히 많이 떠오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환경은 마련이 되었다라는 걸 제일 일단 가장 좋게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으로 하드포크가 정확하게 구월 이십이일 진행될 것이다 라고 예상 일정이 잡혔고, 그리고 팔월 transaction 수가 전월비 사 점 오 퍼센트 증가하면서 실질적인 이 카르다노 생태계의 확장이 더욱더 속도를 붙는 이러한 모습 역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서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매수를 해줄 만한 이슈 역시도 계속해서 쌓이고 쌓이고 쌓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코인이든 주식이든 결국 누군가가 매수를 해줘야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으로 놓고 봤을 때 가장 완벽한 호재가 에이다에 깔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만한 이슈도 남아있고 차트도 너무 완벽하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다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준비를 해야 되는 건 뭐가 있을까요? 간단하죠. 현재 위치에서 이 이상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주거나 혹시나 눌리는 경우의 생-, 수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지 최선의 효율을 뽑아낼 수 있을 것인가, 요걸 고민을 해야죠. 그랬을 때 제가 제시를 하는 방법은 단순하게 차트를 보는 게 아니라 제가 방금 한 것처럼 호재도 보고 향후에 나올 일정도 체크를 해가지고 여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는 겁니다. 이걸 아는지 모르는지에 따라서는 여러분들도 대충 느끼실 거예요. 수익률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근데 만약에 이걸 알면 단순하게 지금 현재 위치만 보더라도 이렇게 눌린다? 라고 하면은 이 부근에선 팔아가지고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거고, 더 올라간다? 라고 한다면은 만약에 눌렸을 때 여기서 정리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흔히 무릎에서 어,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부분으로 놓고 봤을 때 현재 위치는 매수하기 좋은 무릎의 위치고, 좀 더 올라갔을 때 이제 어깨에서 팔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보시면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들 항상 말씀하시는 건 이거죠. 아, 이런 거 좋은 건 알겠는데 내가 뭐 직장 생활도 있고 본업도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여기에만 어, 몰두를 해서 볼 수가 없다. 자, 그래서 제가 그냥 아예 이런 정보들 나오게 된다면 실시간으로 정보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 급등대기방 여기에 지금 대략 이천 분 정도가 입장을 해 있으신 상황인데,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정보와 함께 타점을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혼자 하기 힘들다, 제 도움 받으시면서 좋은 결과물 얻어가시면 좋겠네요. 현재 카톡방에는 양 방을 합쳐서 대략 천구백 분 정도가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방들에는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 실시간으로 확인하기 힘든 외신 뉴스, 그리고 주요 공시 일정, 차트, 그리고 여기에서 모든 것들이 완벽하다라고 했을 때 볼 수 있는 이 매매 타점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요 공시만 알더라도 이 수익률이 확 달라지기 때문에 얼마나 중요한지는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겠죠. 남들보다 먼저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못해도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훨씬 더 빠르게 맛보는 경우의 수도 충분히 많이 만들어지니까요. 자, 그리고 또한 저희 방의 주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천구백 분이 동시에 들어가서 먹고 나오는 이 넥스트 종목의 경우에는, 자, 최근 제가 보여드렸던 팔월 이십구일 플로우를 통해서 작게는 십 퍼센트부터 많게는 그 이상의 수익도 이렇게 만들어가고 현재 다음 종목을 이 카톡방 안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아직까지 약상승, 조금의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추가적으로 더욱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신다면 확인할 수 있으실 것이고요. 자, 수익에 대한 기대값은 보시는 것처럼 작게는 십 퍼센트부터 이렇게 많게는 백 퍼센트 이상도 노려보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이러한 내용들은 쭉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 내역들 이런 것처럼 가능한 이유는 역시나 단순하게 제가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호재에다가 주요 공시의 일정들을 보고 이 모든 것들이 완벽하다라고 했을 때 이 천구백 분이 동시에 이 공략을 진행을 하니까 가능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니까 현재 진행 중인 이 넥스트 종목 또 다음에 이게 올라가고 나서 못 먹었다라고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일단 카톡방에 지금이라도 입장을 하셔서 어떤 게 나오는지 확인하시고 이게 마음에 든다 한다면 그럼 그때 함께 참여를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수익을 내실 분들이 있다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이 문자 확인하고 구독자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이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이 넥스트 종목 함께 하시면서 어려운 시장 수익으로 헤쳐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카톡방 입장 방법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여기로 숫자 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하나 남겨드릴 테니까 클릭 한번 하시고 카톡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모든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무료로 진행이 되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예, 눌러주시는 걸 보고 저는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의미 있는 보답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익 많이 만드신다면 주변 지인분들에게 여기 좀 잘한다 요 입소문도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웃는 얼굴을 보고 싶은 유건입니다. 감사합니다.